안녕하세요. 여기는 공항동 하늘길입니다. 제가 온 곳은 공항동에 있는 씨밀레 헤어입니다. 되게 아기자기하고 정말 친근한 옛날에 어머니께서 다녔던 헤어샵이 떠오르는 곳이에요. 네, 그럼 바로 원장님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안녕하세요. 공항동 씨밀레 헤어 원장님 되십니다. 원장님, 여기에 정착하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
아, 사실은요.
네.
오목교에서 샵을 했어요. 프랜차이즈를. 했는데 제가 아, 이제 혼자 해보게, 해봐야 되겠다 해서 여기를 선택하게 됐어요. 혼자 할 수 있는 공간.
아, 혼자 하게 마음을 먹고 밖에 있는 화단을 보고 아, 여기서 그래서 결정적으로 하게 됐다고 합니다.
아, 결정을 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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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런데 원장님, 오늘 이렇게 정리 컨설팅을 맡겨주셨는데요.
응, 네, 네.
좀 어떤 모습으로 변화가 되었으면 할까요?
아, 샵이 좀 작아서 고객님들한테도 좀 불편함을 좀 드리는 것 같더라고요. 저 혼자는 괜찮은데 고객님들이 좁으니까 그런 게 조금 불편하죠. 그래서 조금 불필요한 거를 치우고 해야 되는데 좀 제 힘으로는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의뢰를 했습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 공간이 약간 사랑방 느낌으로 쓰인다는데 그런 게 뭐 오셔서 이야기도 나누시고 같이 간식도 먹고 아니면은 기다리시면서 매니큐어도 바르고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네. 네. 네네. 네. 어, 다 아시네요, 배우님께서. 근데 어, 오시면은 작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담소 나누시다가도 아유, 우리 손님인 줄 알고 손님 안 들어온다고 알아서들 그렇게 가주시는 거예요. 그게 미안하면서도 감사하면서도.
아, 그래서 약간 그런 부분 개선도 하면서 약간 좀 깔끔하게 좀 더 정돈된 느낌을 원하시는 거죠?
네. 아, 예. 네. 네, 좀, 네네네.
아, 그리고 이름에 뜻이 있다는데 씨밀레 헤어. 네, 발음하기가 참 어려운데요.
네. 그 영원한 친구라고 그 순 우리말이라고 하는데 그게 영원히 오래 가자는 뜻으로 영원한 친구라고 불려지면서 예, 쓰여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공간이 더욱 친숙하고 좀 더 정감 있는 느낌으로 받아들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네. 네.
정말 아름다운 공간 씨밀레 헤어.
<laughs>
자, 여러분, 그러면은 잠시 변하기 전의 모습을 둘러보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 씨밀레 헤어가 완성됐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이렇게 정돈된 모습을 보니까 저 놀랬어요. 딱 봤는데 그 정겨운 모습 그리고 포근한 모습은 그대로 한 채 정말로 다른 곳으로 변화가 돼서 너무 놀랬는데요. 원장님 모셔와서 한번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어우, 저 너무 깜짝 놀랐는데요. 솔직히 말해서 좀 초반에는 흔한 동네 미용실로 보였는데 다시 와서 딱 문을 여는 순간 와, 요즘에 정말 꾸며놓은 그런 새로 개업한 곳처럼 싹 변한 게 너무 좋아요.
네. 네, 좀 감동이에요. 지금 너무 깨끗하고 정리가 돼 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사랑방처럼 좀 깔끔한 사랑방처럼 해주신 거고
네. 수납도 제가 쓰기 좋게.
라벨링을 또 해주셨어요.
네.
스킨케어, 생활용품, 건강기능식품.
그렇게 위치를 정해서 정리해 주신 게 정말 감사해요.
저번에도 우리 대표님이랑 함께 말씀 나눴는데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놓으면은 나중에 좀 어질러 놔도 다시 정리하기 쉬워진다고 해요.
네. 네.
손님들께서 어떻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뭐야, 이거 왜, 뭐 이렇게 달라졌어? 이- 그럴 것 같아요. 들으자마자. 그러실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많이 만족하시나요?
아, 그럼요. 네. 아, 진짜 만족해요. 음.
가장 만족스러운 부분은 어딜까요?
어, 위치에 필요 없는 거, 그거를 저는 활용을 나름 했는데, 그게 필요가 없었던 거였어요. 그거부터 치워놓으니까 착착착착.
우리 이렇게 고생해주신 선생님, 그 다음에 대표님, 그리고 자리를 제공해주신 우리 원장님께 감사 인사 드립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공항동 하늘길이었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안녕!
공항동 하늘길 콘텐츠는 서울신용보증재단 골목상권 활성화 사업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